교회 지도자 세미나는 첫날부터 성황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의 시간 약속에 관한 개념과 특성상 이른 아침부터 세미나를 시작한다는 것이 다소 무리라고 여겨졌지만 그 세미나장에 들어오기 위해서 주의 종들이 두 줄로 얼마나 길게 늘어서 있는 것을 보셨죠? 뭐 들어오는 것도 그냥 뭐 우리나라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입구에서 전부 통제가 돼요. 경찰 주의 종인지 확인이 되고 어, 또 아무나 들어오지 못해요. 아침 여덟 시부터 시작되는 준비 찬양 때부터 꾸준히 사람들이 모여들어 세미나가 시작되는 열 시경에는 예상보다 많은 인원이 참석하였죠. 구세주가 되시는가를 증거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사람들은 계속 모여들어 결국에는 보조의자까지 놓은 국제회의장을 가득 메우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목회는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껏 하시도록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처럼 세미나장을 가득 채운 교회 지도자들은 말씀을 듣는 태도 역시 매우 진지해서 그 긴 시간 동안 조는 사람이나 딴청을 부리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우간다에는 반투족을 비롯하여 오십여 개 종족이 있으며 주로 영어와 우간다어를 사용하므로 제가 설교할 때도 영어와 우간다어로 두 번 통역을 했지요. 그래서 주의종 세미나 때는 우리 정명 목사님이 통역을 담당하시고요. 실제로 세미나와 집회 전반적으로 참석한 사람들은 너무나 순수하게 성령의 역사에 몸과 마음을 맡기며 말씀에 은혜 받은 대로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내보였습니다. 얼마나 순수한지 몰라요. 예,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순수한 마음을 가졌기에 이틀간의 짧은 말씀을 통해서도 영적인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 역사를 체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Bwe mba nsoma gambeerako ekifo nembeera nti ga
눈이 약하고 보이지 않았는데 오늘 눈이 잘 보인답니다.
He had difficulty seeing, you know.
눈이 잘 보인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Hallelujah. She said she could not read her Bible, she could not.
아, 오늘은 성경도 읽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받아서 눈이 잘 보이게 됐습니다. 오늘 기도받고 나서 아프지 않고 눈도 잘 보인다고 간증합니다.
And I thank God I don't feel any pain now.
아, 지금은 아픔도 없고 눈이 잘 보인다. 영적으로도 볼 수 없고 그리고 육적으로 잘 보지 못했으나
할렐루야.
눈도 잘 보이고 영적으로 잘 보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해 주심으로 이제 잘 걷고 고통도 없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 허리도 잘 씁니다.
한번 허리 굽어보세요. 허리 굽어보세요. 오케이, bend down. 할렐루야. One more time. Thank you. Praise the Lord.
Era nga bwe mba nsituka nsooka kumala kuganyiganyigako.
우리 강사님께서 기도할 때 예, 이제 걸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한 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And I really touched where I had pain.
허리의 고통을 하나님께 치료해 주셨습니다.
Now I can twist very well.
지금은 허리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Naye era kati
머리도 아팠고 온몸이 아팠습니다.
mpulira mponye.
And she's okay.
Mpulira n'amaanyi ga
지금은 아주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God, the presence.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내 몸 전체에 임하게 되었고 강사님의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역사가 내 몸을 덮쳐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Been having pain up and down my arm and my hand.
기도받고 치료받아서 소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당회장님께서 말씀 후에 예, 기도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셔서 그 세미나가 마쳐진 이후에 예, 전체를 위한 기도를 해주셨고 어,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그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세미나 두 번째 날 불과 이, 삼 분의 짧은 환자 기도를 단 한 차례 해주었는데도 수많은 사람들이 치료받아 간증하는 것을 보았죠. 아까 첫날은 환자 기도를 안 했는데 둘째 날 이렇게 했는데 그 짧은 동안에 수많은 사람이 치료받는 걸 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치료받은 사람이 전부 나오지는 못했는데도 순간에 백이십여 명이나 되는 목회자들이 간증하기 위해서 나와 아랫단을 가득 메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들에게 또 한 가지 은혜를 받은 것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데 있어서 너무나 순수하고 적극적인 그들의 모습이었지요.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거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내용이 나올 때에는 모두가 일어나 춤까지 추며 기뻐하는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제가 환자 기도를 해주고 나서 곳곳에 치료의 역사와 표적이 나타나기 시작하자 그들은 어찌할 줄 몰라 하며 기뻐 뛰었지요. 한마디로 열광 그 자체였습니다.